지난 영상에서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와 갤럭시 탭 에스 세븐을 비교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 모델과도 비교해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오늘은 투고 서비스를 통해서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 모델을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사 세대 모델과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비교해보면서 아이패드 프로 대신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선택했을 때 얻을 점과 잃을 점에 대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각 모델에서 가장 저렴한 와이파이 모델 기준으로 비교를 하면 먼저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와이파이 모델은 백이만 구천 원입니다. 여기에 십육만 오천 원에 애플 펜슬 투를 구매하면은 백십구만 사천 원이 되죠. 이에 비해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의 가격은 백십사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탭 S 플러스는 S펜을 기본으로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둘을 비교하면 아이패드 프로보다 사만 사천오백 원의 예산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는 기본 용량이 백이십팔 기가인 반면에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는 이백오십육 기가부터 시작을 합니다. 기본 모델의 내장 메모리 용량부터 두 배 차이가 나는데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는 여기에 SD카드 슬롯까지 지원을 해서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같은 가격에서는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의 저장 용량이 압도적입니다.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의 사이즈는 십이 점 육 인치로 십일 인치 아이패드보다 크고 십육 대 십 비율이다 보니까 가로로 영상을 시청할 때 화면 차이는 더 커집니다. 폭은 둘이 비슷한데 탭 에스 세븐이 더 길쭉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 차이에도 불구하고 둘의 무게는 칠십 그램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두께는 오히려 더 얇아졌습니다. 오 점 구 밀리미터인 아이패드 프로보다 영 점 이 밀리미터가 더 얇은 오 점 칠 밀리미터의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쓴 아이패드 프로나 갤럭시 탭 에스 세븐과 다르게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 모델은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사용했습니다. 아몰레드는 백라이트 없이 화소가 직접 빛을 발광하기 때문에 배터리 효율이 좋고 검은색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등의 장점이 있죠. 간혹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 탄 자국이 남는 번인에 대한 우려도 있긴 합니다만 최근 제조된 제품에서는 사례가 잘 없으므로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는 디스플레이에서 지문인식을 하는 온스크린 지문인식을 채택했습니다. 갤럭시 폰에서 하던 것과 비슷하게 화면에 지문인식 센서에 터치를 해서 쉽게 생체 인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는 마스크를 쓰면 페이스 아이디 얼굴 인증이 안 되어서 불편한데 탭 S 플러스는 마스크를 쓰고도 쉽게 지문 인증을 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S펜은 애플 펜슬 대비 더 다양한 기능들을 지원합니다. S펜에는 물리 버튼과 가속도 센서가 있어서 이를 활용해서 다양한 기능을 매핑할 수가 있는데요. 무게도 애플 펜슬 대비 가벼워서 오래 들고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이번에 반응 속도가 개선된 후에 필기감도 애플 펜슬 대비 더 좋다는 평이라서 S펜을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의 장점으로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갤럭시 탭에 전용 키보드 북커버를 끼우면 바로 덱스 모드가 실행됩니다. 십이 점 육 인치의 큰 와이드 화면과 풀 사이즈 키보드, 터치패드는 노트북과 정말 비슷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애플에도 삼십팔만 원짜리 매직 키보드가 있지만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의 키보드 케이스는 이십이만 원으로 가격도 훨씬 싸고 무게마저 오백오 그램으로 더 가볍기 때문에 더 폭넓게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는 좌우 이 분할을 하는 것이 한계인데 갤럭시 탭에서는 삼 분할을 자유롭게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할 화면을 미리 아이콘으로 저장해 놓고 필요할 때 바로 쓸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이 분할 화면을 이용해서 필요한 워크스테이션을 구성해 놓고 작업을 하면은 더 빠르게 작업 효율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플까지는 아니지만 삼성도 갤럭시 버즈를 선두로 갤럭시 워치, 갤럭시 핏 등의 제품군과 함께 ecosystem을 구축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을 쓴다면 다른 기기에서 문자 전화기로 연결을 하면은 갤럭시 탭 에스 세븐에서도 스마트폰 번호로 전화와 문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삼성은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협업으로 윈도우 피씨와의 연결을 지원하는데요. 맥북과 아이폰의 연동이 부러우셨던 분들은 갤럭시에서도 피씨로 문자 알림을 받을 수가 있고 앞으로 사이드카 기능 등 엠에스와의 많은 협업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니까 갤럭시와 윈도우 피씨를 쓰시는 분들은 태블릿도 갤럭시를 쓰시는 게 장기적으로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선택했을 때 얻게 될 아홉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반대로 아이패드 프로를 포기하면서 잃게 될 점을 여섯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거의 아이패드를 상징하는 앱처럼 되어버린 그림 앱 프로크리에이트, 영상 편집 앱 루마퓨전, 필기 앱 굿노트, 노터빌리티 등은 아이패드 전용으로만 출시가 되어서 갤럭시 탭 에스 세븐에서는 쓸 수가 없습니다. 초보자들은 아무래도 사용자층이 넓은 소프트웨어를 쓰시는 게 좋은데요. 이런 점에서 갤럭시 탭의 소프트웨어들은 아직 많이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아이패드는 전용 카카오톡 앱을 제공하고 있어서 스마트폰의 카톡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 실시간으로 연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갤럭시 탭은 아직 태블릿 전용 앱이 없고 같은 스마트폰 앱을 쓰기 때문에 탭에서 카톡을 하려면 스마트폰과 다른 번호를 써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의 십육 대 십 비율은 가로로 놓고 영상을 보기에는 좋지만 세로로 놓고 문서를 보기에는 불편합니다. 일반적으로 보는 에이포 사이즈가 사 대 삼 비율이기 때문에 잡지나 책을 볼 때에는 이렇게 비율에서 손해를 보게 됩니다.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도 에이케이지 튜닝이 된 쿼드 스피커를 지원하지만 아이패드 프로의 쿼드 스피커보다는 음질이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그렇다고 음질이 나쁜 건 아니라 아이패드 프로의 음질이 워낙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가 대화면으로 영상 감상에 더 특화된 기기임을 생각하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삼성이 많이 따라왔지만 이 방면의 원조는 애플이었죠. 아이클라우드와 에어드랍을 통한 애플 기기들 간의 즉각적이고 편리한 자료 공유는 아직 따라올 서비스가 없는 게 현실입니다. 거기에 애플 브랜드가 주는 감성적인 측면도 고려 안 할 수 없겠네요. 아이패드 프로에는 카메라에 라이다 센서가 들어있어서 더 정확한 에이알 서비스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비해 갤럭시 탭 에스 세븐에는 거리인식 센서가 아예 빠져 있어서 정확한 에이알 서비스를 구현하는 데는 다소 부족함이 있습니다. 아직은 에이알로 마땅히 즐길만한 서비스가 없긴 하지만 구현 가능한 서비스의 한계가 분명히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십일 인치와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두 기기가 가격대가 비슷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둘 다 매우 잘 나온 제품들이라서 어떤 기기를 선택하시더라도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이 쓰는 스마트폰과의 연동일 것 같고요. 그 외에는 기기 간의 다양한 장단점이 있으니까 자신의 사용 환경을 고려하셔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림이나 다이어리 꾸미기 등의 미술 용도라면 앱 생태계가 좋은 아이패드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의 업무용, 학생들의 공부용으로는 더 큰 화면에 삼분할로 생산성이 높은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추천드리고요. 아무래도 유튜브나 넷플릭스 머신이 될 가능성이 크다면 동영상 감상하기 좋은 화면비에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인사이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